언니 내가 옛날에 살 빼겠다고 진짜 무리해가지고 뭘 했냐면 식욕 억제하는 그 약을 처방받아서 먹었다?
그거 무서워.
근데
진짜 기가 막히게.
그게 억제가 되긴 됩디다.
되지, 입이 막 쓰고.
그게 뇌에서 작용하는 거야.
이게 배고프다는 생각이 안 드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먹어야 될 때를 놓치고 계속 뭐 이렇게 하니까 살이 빠지긴 했는데 사람이 사람이 피폐해지기가 이루 말할 수 없어.
음.
이런데 막 손끝이 푸석해지고 그다음에 그런 것도 그렇고 내가 날카로워지는 거야.
예민해지고.
그럼.
난 식욕 억제제를 이겨.
있잖아. 응, 응.
언니가 약 이겼어요?
어.
어, 이겼어. 아니, 왜냐면 그 쓰잖아.
그러니까.
그것 때문에 자꾸 이런 사탕이라도 먹으면서 이겨.
어.
그거
약 이기기 쉽지 않은데.
아니, 나 지금 식욕이 없어지는 음식 생각해보니까 아무것도 없는데? 음.
건빵 언니 건빵 별사탕 없이 열 개 입에 한 입에 꾹꾹 먹는다.
아니, 그것도 이제 천천히 먹으면.
아, 요즘에 그거 있어요.
어.
제가.
그 언니 특유의 글루텐 맛이 글루텐하고 침하고 이렇게 싹 섞이면 그것도 맛있고 고소하고.
어, 아, 그럼. 사.